안녕하세요. 평택 자비원 벼락대신 동행합니다. 반갑습니다. 다들 건강하시죠? 잘 지내시고요. 띠별 지금 운세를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. 아마 이걸 참고로 하셔가지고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하는 거거든요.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내가 띠별 운세를 <laughs> 설명하게 되는데 한 이왕 시작한 거 끝까지는 해야 되지 않나 싶어서 또 연결을 한번 시켜봅니다. 이제 범띠의 이제 9, 10월 운세를 설명을 할 거거든요. 그러니까 요거를 갖다가 뭐 띠 전체를 두고 이야기하는 거지 어느 개개인을 두고 하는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참고로만 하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이제 범띠에 대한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. 범띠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게 상승곡을 좀 많이 타가지고 올라오는 그런 형국이었거든요. 그런데 상승곡을 타면서도 나쁜 일도 더러 많이 부딪히고 했을 거예요. 인간에도 그렇고 모든 일에도 좀 많이 부딪힘이 생겼는데 이 9, 10월에는 내가 어떻게 되냐면은 이게 지금 아주 좋은 운이 기다리고 있어요. 이게 내가 내년 운에서는 굉장히 좋은 운이 기다리고 있다 보니까 아마 이게 9, 10월은 내가 시험대가 될 수가 있다는 이야기가 될 수가 있거든요. 내가 내년은 어떻게 하면 내가 잘 받나 못 받냐 따라서 연결을 짓고 안 짓고고 아마 9, 10월에는 아마 그거를 갖다가 결정을 지을 수 있는 그런 달로 보셔도 무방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 하시던 일이라도 너무 무리하게는 시작하지 마시고요. 그냥 꾸준하게 내가 하시던 게 꾸준하게 그냥 가시면은 아마 내년 운도 대기만성으로 해가지고 내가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잡을 수 있는데, 내가 내년 운이 좋다 해서 올해 미리 내가 뭔가를 자꾸 막 이게 하시다 보면은 도로 그것이 화가 될 수도 있거든요. 나쁜 일로 연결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는 이거를 갖다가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. 특히 인간을 갖고 이게 장난이 도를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 장난을 갖다가 조심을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죠. 우리가 이제 뭐 망하려 그러면 한 방에 가잖아요. 어디 있는 사람 하나를 갖다가 잘못을 그것을 하다 보면은 그런 경우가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는 이게 9, 10월에는 이 범띠들은요, 좀 뭐라 그래야 되나, 내가 이거 기반을 좀 다지는 쪽으로 가시면 좋을 거예요. 안정성으로. 안정성으로 다지고 다지고 가다 보면은 내년 운에서는 어떤 운이 치고 들어오더라도 나는 꿈쩍도 안 하고 뭐든지 좋은 거는 무조건 받아들일 수 있고 나쁜 거는 피할 수가 있는 그런 여건이 마련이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는 이것을 꼭 참고를 하세요. 꼭 참고하셔가지고 첫째는 나쁜 거는 인간을 갖고 조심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. 내가 어떤 무리한 일을 했다면은 더 이상 무리하게 이렇게 자꾸 끌고 나가려고 하지 마시고 내실을 다지시는 게 아마 이렇게 본인들을 위해서라도 아주 좋은 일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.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좀 더 큰 거를 받으려면 그 그릇을 비우고 있어야 그걸 받아 넣을 수가 있는 형국이 들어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꼭 참고를 하셔가지고 이 내년 운을 생각하시더라도 미래를 생각을 하더라도 이 9, 10월에는 내가 내실을 갖다가 다져서 나가시는 게 아마 좋은 일이 많을 것 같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인간 조심은 꼭 하셔야 됩니다. 부디 건강하시고 성불하십시오.